김용빈이 미스터트롯3에서 우승한 직후 광고계와 방송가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그를 향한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아직 구체적인 계약 리스트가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김용빈을 모델로 쓰고 싶다는 브랜드들의 관심이 눈에 띄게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 이유 무엇일까요? 단순히 우승자여서일까요? 그보다는 김용빈이 가진 이미지의 힘 때문일 겁니다. 22년 무명의 시간, 말없이 노래를 해오던 그의 진심. 그게 무대 위에서 감동으로 바뀌었고 이제는 대중과 브랜드 모두에게 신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광고가 아니라 김용빈의 삶을 믿고 싶어진다고. 광고주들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특히 중장년층 소비자가 많은 업계에서는 김용빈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가 브랜드와 잘 어울릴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보며 많은 이들이 시즌1 우승자 임영웅을 떠올립니다. 임영웅이 광고계를 휩쓴 것처럼 김용빈도 지금 같은 길 위에 서 있는 걸까요? 하지만 두 사람은 조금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신선함과 감성으로 주목받았다면 김용빈은 묵직한 경력과 깊이 있는 감정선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죠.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 방송 전부터 22년이라는 시간을 음악에 바쳐온 사람입니다. 그런 시간이 쌓였기에 지금의 주목과 반응도 억지스럽지 않습니다. 실제로 팬덤은 물론 방송 출연 요청과 행사 섭외 소식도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김용빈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신뢰와 따뜻함을 전하는 인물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광고 모델, 브랜드 앰버서더, 그리고 국민 가수라는 이름까지. 이 모든 것이 그에게 어울리는 이유는 단 한 가지. 그가 노래를 인생처럼 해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용빈에게 쏟아지는 이 관심, 당연한 결과일까요? 아니면 기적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더 많은 스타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